이제 그 바로 저희가 약속했던 고깃집으로 가가지고 이제 인사드리고 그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까지 다 들여보내가지고 거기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만났었죠. 이제 거기서 밥을 먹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와. 이제 뒤늦게 온 거야. 뒤늦게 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막 이러면서 들어와. 그래서 들어와서 보니까 그때부터 인연을 맺기 시작한 우리 동건이 그 이제 머리 약간 반삭하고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들어와. 이러다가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니까 이렇게 앉아가지고 <laughs> 글쩍글쩍 하면서 앉아가지고 막 고기 막 먹어. 아 어디서 오셨냐고 그러니까 아 저 철원에서 왔대. 이제 아 많이 드시라고 멀리서도 오셨다고 하니까 아우 늦을 뻔했습니다. 근데 말투가 굉장히 살가워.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투야. 그래서 내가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 이러니까 이제 그분이 이제 이러고 있다가 군인입니다. 알고 봤더니 장교님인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내 지금 주적과 지금 동침을 하고 있는 거지. 내가 방송에서 얼마나 그 간부는 주적이라고 얼마나 얘기했는데 이거 내가 괜히 찔려가지고 아 장교님이시구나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하고서 이제 난 내 테이블에서 이렇게 먹다가 그 저기 방송에서 그 간부 적이라고 한 거는 저 그 장난이 아시죠? 그 제가 한 게 아니라 제 동만이 때 한 친구가 한 거야. 내가 혼자 찔려가지고 괜찮습니다. 아 괜찮습니다. 저는 너무 재밌게 봤습니다. 막 그래가지고 친오킹파구나 친킹파구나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막 먹었지. 그러다가 미라지한테 전화 와가지고 미라지가 마 의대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야 미라지 지금 여기 나 밥 먹고 있으니까 오라고 오라고 하니까 미라지가 뭐 팬미팅 한다고 하지 않았냐고 해서 아 팬미팅 하는 데인데 오라고 그냥 와서 같이 먹으면 된다 그래서 아 알겠다 그럼 간다 하면서 이제 온다 그래. 미라지가 왔어. 미라지 오니까 이제 방에서 먹고 있던 사람들도 미라지다 미라지다 막 이러면서 이제 들어왔는데 미라지는 이런 자리인 거를 몰랐던 거야. 모르고서 그냥 왔다가 처음에 들어와서 아 안녕하세요 하면서 이제 앉았어. 그 미라지랑 김규태님 같이 왔거든. 그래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있고 미라지 옆에 여자 시청자 그리고 김규태님 옆에도 여자 시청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제 여자분들은 그때 화장실 가 있었다. 화장실 가 있었는데 그러다가 다시 들어왔어. 다시 들어오더니 앉아가지고 여자 둘이서 먹어. 막 먹다가 그러다 이제 미라지가 나한테 와가지고 아 형 나 그냥 갈게. 온 지 한 10분 만에 간다는 거야. 더 먹고 가. 그러니까 아 형, 아, 불편해 뒤질 것 같아. <laughs> 그 내가 있을 자리가 아닌 것 같아. 자기 이런 자리인 줄 몰랐대요. 그래가지고 자기 가겠다고 갔어. 그래서 미라지 가고 이제 이렇게 앉아서 밥 먹고 있는데 그 미라지랑 같이 앉았던 여자분들 있죠. 걔네 그분들이 막 20살이었어. 그 갑자기 나한테 이렇게 저 오킹님 막 그래. 그래서 내가 네 무슨 일이시죠? 막 그러니까 이제 그분이 저기 죄송한데 저희 옆에 앉아있던 분들 누구예요? <laughs> 이러는 거야. 아이씨. 그래서 내가 에? 아니 미라지라고 알고 있던 거 아니었어요? 막 그러니까 아 저는 그 처음에 앉아 계시길래 고기 구워주시는 분인 줄 알았다고. <laughs> 아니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니 고기 구워주는 분이 왜 거기 앉아있냐 그러니까 자기들이 앉으니까 자기가 굽겠다 그러더래. 그래서 당연히 고기 구워주는 사람인 줄 알았다고. <laughs> 고기 구워주겠다고 자기가 굽겠다 그러더래요. 그래서 미라지랑 같이 앉았던 분들이 그 카페에다가도 글 썼을 거야.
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러고 먹고 있다가 이제 막 나도 이제 이것저것 막 말 걸고 할 거 아니야. 그래서 하다 그 여자분들한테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 뭐냐고 하니까 아 저야? 저 오버워치요. <laughs> 이러면 씨발 야 너 옆에 앉아있던 애가 오버워치 없으면 시체인데 씨. 아니 그거를 왜 몰라. 또 그러는데 왜 미라지를 모르냐. 그러니까 아, 미라지는 알았는데 미라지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대. 상상을 못한 거지. 아니 미라지 존나 유명한데 오버워치 하면은 다 알지 않나 엔간하면은. 아무튼 그래가지고 거기가 내가 가운데 앉아있고 여기에 동건이 테이블, 여기 이제 미라지랑 그 여자분들 테이블, 나를 기점으로 앉아있는데 이러면은 거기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나를 쳐다보고 먹어. 뭔지 알죠? 저 새끼 저 지가 지 처먹을 때 혼자 먹을 때도 저러고 먹나? 방송처럼 먹나 하면서 이제 다 이쪽 쳐다보고 먹고 있어. 나 먹으면서 그냥 뭐 불편하지도 않아. 그냥 하면서 막 먹으면 막 저기서 좋아해. 막 변태들 같아 진짜로. 이게 내가 여러분들 지금 방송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 나 먹고 있을 때 막 웃으면은 그냥 아 재밌게 보고 있구나 싶은데 거기서 막 먹으면서 하면서 먹고 있는 걸 막 저쪽에서 막 이러면서 이렇게 보고 있... 여러분들도 나를 실제로 봐서 신기하겠지만 나도 신기해. 저러고 보고 있었나? <laughs> 뭐 먹으면서 막 이러면서 진짜 맛있어 하면서 막 먹고 있어. 막 걔네들은 먹지도 않아. 고기 존나 타고 있는데 하다 보면서 <laughs> 막 이러면서 막 보고 있어. 그래서 이거 좀 씨, 아무리 팬미팅이고 이거 보려고 왔어도 이거 좀 이상하지 않나라는 생각?
졸라 못생.
제가 좀 죄송했던 거는 제가 원래 생각했던 그런 팬미팅은 내가 가운데 앉고 이제 여러분들이 다 같이 앉아가지고 나랑 다 소통할 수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약간 이런 데를 좀 생각했는데 제가 좀 늦게 왔다 보니까 내 테이블이 아예 따로 빠져있고 오히려 일찍 오신 분들은 따로 드시고 원탁 같은 게 있었으면 모를까, 아니면은 제가 하고 싶은 팬미팅은 스테이지가 있는 어떤 홀 같은데 강당 같은 데를 빌려가지고 거기서 테이블마다 뭐 먹을 거 이렇게 좀 놓고 무대 보면서 먹으면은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끼리도 별로 그렇게 어색하지도 않을 거고 내가 나와가지고 레크레이션 같은 거 하면 돼. 디너쇼 같은 느낌. 그렇지. 디너쇼 같은 느낌으로 이제 내가 거기서 레크레이션 하면서 요 테이블 막 게임 시켜가지고 밥 먹기 전에 레크레이션 같은 거 하면 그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들 다 처음 봐. 이 사람이랑 나랑 연관이 있는 건 저 새끼밖에 없어. 오킹밖에 없는데 저 새끼 따로 가서 먹고 있으면은 어색하게 거기서 어떻게 먹냐고. 맛있게 그렇게 못하니까 고기 먹으면서 아, 어디서 오셨어요? 아, 저 서울에서. 아, 멀리서 오셨네. 막 이러면서 이런 거밖에 못한단 말이야. 당황스러워요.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내가 바란 거는 밥 먹기 전에 좀 친해질 만한 게임 같은 거를 많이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해서 좀 재밌게 만들고 싶었던 건데 그게 좀 덜 됐지. 내가 세포 분열을 해가지고 이 테이블 저 테이블 다 같이 앉아 있어서 막 똑똑똑 해서 야 너 저쪽 테이블 너 저쪽 테이블 너 저쪽 테이블 이렇게 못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쉽고 좀 미안했죠. 제가 요번에 지스타 가서 느낀 게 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내가 올라왔구나. 그냥 이제 저 근데 저 보러 와주세요 하면은 그래도 테이블은 다 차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이제 지금부터 기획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오게끔 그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금요일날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 밥 다 사드리고, 저는 이제 예산을 원래 200만원까지 잡았다가 우리 카페 매니저님이랑 얘기하니까 250에서 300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된대. 그래서 내가 그 핸드폰 광고 찍고서 받은 돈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돌려드린다 그래서 거잖아. 근데 그러면은 제가 광고비 남겨먹는 게 없는데요? <laughs> 뽀찌가 없는데요? 매니저님이 그거는 근데 저기 오킹님 마인드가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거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대충 계산을 해보니까 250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다고 막 그러는 거야. 우리 매니저님도 사실 이제 우리 시청자였는데, 그리고 거기서 우리 또 그때 방송하고 있었잖아. 하고 있는데 내가 거기다 대고 아 됐어요, 아 사장님 250 넘으면은 그 커트 좀 해주세요, 딱 더 먹겠다 그래도 안 된다고 좀 해주세요, 막 이렇게 얘기를 못 하잖아요. 또 나 좋아서 와주신 분들인데 그걸 못 하니까 그럽시다 하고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라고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150만 원 나왔어. 150만 원도 솔직히 큰데 250 나온다 그랬다가 150 나오니까 어? 블랙 프라이데이? 진짜 그런 마음이 되더라고. 아 진짜로 냉면 통제 안 했어요. 먹을 거 다 먹으라 그랬어 진짜로. 내가 봤을 때 우리 매니저님이 머리를 쓴 것 같아. 원래 150이 맞았는데 우리 저기 군대에서 그 보급관님한테 인원들 빼갈 때 3명 필요하면은 일단은 6명부터 지르잖아. 무슨 느낌인지 알죠? 그러면은 그래 너 4명 데려가면서 원래는 3명 필요한데 4명까지 데려갈 수 있단 말이야. 내가 봤을 때는 우리 매니저님이 이걸 썼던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딱 먹혀 들어가가지고 어머나 별로 안 나왔네? 하니까 이제 그러면 매니저님이 아 그쵸? 아 별로 안 나왔나요? 150만원? 아우 150만원 별로 안 나왔네 <laughs> 하면서 싹 웃으면서 어쩐지 많이 먹더라고. 우리 매니저님 나랑 같이 앉아 있었거든. 나 도전하는 줄 알았어. 그냥 항정살 그 자체가 되고 있어서 막 항정살을 막 엄청 먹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항정살 매니저 해가지고 막 맛있게 먹고서 딱 나와서 이제 사진 찍고 사인 같은 거 받고 왔는데, 그날 사인하고 뭐 사진 찍고 한 거는 별로 안 힘들었어. 왜냐면은 그래봤자 60명 정도 있었으니까 생각보다 금방 끝났었단 말이야. 그죠? 그래가지고 그냥 사진 찍고 막 한 사람들 다 찍고 막 이렇게 했어. 그래서 내가 이제 아 나이스하다 하고서 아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하는데 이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짐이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으니까 그 아까 전에 내 옆에서 먹던 그 장교님 있잖아. 장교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 그 오킹님 그 괜찮으시면 제가 차 갖고 왔는데 차로 한번 데려다 드리겠다고 하면서 탄 게 그게 바로 우리 동건이. 동건이가 이제 태워다 줘가지고 레토나는 아니었어. 레토나는 아니었고 저기 산타페였는데 그래서 거기다 짐 딱 실어가지고 딱 가서 내 숙소로 들어갔지. 그래서 너무 고마웠어. 그러고 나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자다가 딱 깨가지고 딱 핸드폰을 보니까 이제 다른 분들이 지스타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지스타 방송하는 거 이렇게 싹 보니까는 다른 스트리머분들도 다 방송을 정상적으로 해. 사진 찍을까 하면서 이제 사진 같이 찍고 막 사람들 좀 줄 서 있으면 줄 서서 같이 사진 다 찍고 하고 싶은 거 다 해. 저보다 훨씬 유명하신 분들도 방송을 잘 하고 있었어가지고 제가 원래 지스타 때 하려고 했던 게 막 부스 이런 거 이런 거 있고 설명도 한번 해주고 뭐 간단한 부스 같은 경우는 내가 직접 들어가서 시연도 같이 해보고 약간 이런 거를 할 거를 난 이제 생각을 하고 갔지. 오늘 가가지고 이제 야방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날 노란 색깔 옷을 입었거든요. 이제 그거 입고서 이제 있으니까 이게 눈에 잘 띄잖아. 그래서 그러고 있다가 내가 지스타에 뭐가 있는지 요소 요소를 좀 알고 싶어가지고 처음에 이제 마스크 쓰고 가서 마스크 쓰고 지스타 한 바퀴 쫙 돌아다녔어요. 그래서 나는 이제 아 이렇게 마스크 쓰고 다녀도 솔직히 옷도 좀 노란색이고 여러분들도 많을 거니까 좀 알아보겠거니 했는데 한 시간 동안 한 명도 못 알아봤어. 노란색깔 병아리 새끼만 이렇게 싹 쏠랑쏠랑 돌아다녀도 아무도 못 알아보는 거야. 그래서 더 방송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 아무도 못 알아보길래 그냥 아, 방송해도 저기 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거기서부터 방송을 켰죠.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이제 나가서 한번 이제 부스를 좀 즐겨보자, 지스타 부스들 어떤 거 어떤 거 있는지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겠다 이러면서 이제 딱 가가지고 딱 나갔는데 너무 많아 사람이. 야 잠깐만, 야 너무 많아, 야 사람 너무 많아. 아, 나 어디로 가야 돼? 지스타 야방 못하겠는데?